네. 어, 그래서 이렇게 모처럼 영상을 하나 올리자 마음먹고 영상을 지금 올리고 있습니다. 어, 저는 뭐 따로 편집 같은 게 없으니까 바로 찍어서 그냥 올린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뭐 때문에 영상을 찍냐. 자, 오늘은 제가 어떤 기물 하나를 보여드릴 겁니다. 정말 특이하고 어, 정말 괜찮은 기물입니다. 여러분들은 이 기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번 어, 여러분들 의견도 한번 들어볼 겸, 여러분들은 제가 어, 이 영상의 마지막 부분, 이 영상을 찍고 어, 저기 후반부쯤에 이 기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겁니다. 그럼 그 전까지 여러분들은 이 기물에 대해서 어떤 판단을 하실 건지 한번 여러분들 스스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먼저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소개할 기물입니다. 네, 분채입니다. 자, 한번 다시 한번 보실까요? 자, 좀 특이하죠. 자, 어, 사각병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분채 사각병. 그런데 한쪽은 봉황, 한쪽은 용. 사각이면 사면에 다 분채 그림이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자, 어, 이쪽은 또 아니면 이거 산수문입니다. 산수문인데 어, 음각입니다. 산수문이 음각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채색은 입혀지지 않았습니다. 어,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쪽은 무슨 산수문인데, 어, 이쪽도 역시 그냥 어, 산수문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자, 어, 여러분들 보시기에는 좀 어떻습니까? 자, 분채를 좀 가까이에서 보여드릴까요? 자, 입구 보고 계십니다. 자, 굽 보고 계십니다. 자, 어떠세요, 여러분들? 자, 어, 이 기물은 어, 분채의 먼저 칠을 한번 자세히 보시죠.
자, 분체가 매우 정교합니다. 그렇죠? 그림도 치밀하고 분체도 정교하고. 자, 어때 보이십니까? 괜찮지요. 음, 상당한 기물이다라는 생각을 아마 하셔야 됩니다. 이 정도 보고 이거, 아, 이거 별거 아니다라고 생각하면 안 되는 겁니다. 연대는 어떻게 보이십니까? 연대는 아주 어, 우리가 흔히 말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짜글짜글하다라는 거. 연대는 분명 오래됐습니다. 연대는 분명 오래됐고 어, 분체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중국 기물에서 자, 이 정도 기물이다. 아, 그럼요. 굉장히 좋지요. 관지도 한번 보실까요? 관지. 자, 관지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굽에서도 음, 때도 아주 자연스럽습니다. 그리고 어, 이 주변에 어, 백자 태토도 아주 좋습니다. 어, 그 다음에 어, 투명유약도 역시 좋습니다. 투명유약이 얼마나 좋냐. 어, 실은 이처럼 백자 위에서 투명유약 쪽에서 어, 우리가 한미광이 난다라는 것은 정말 힘듭니다. 우리가 보통 한미광은 이런 분체 계열에서는 녹색, 청색 계열에서는 납성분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한미광이 많이 납니다. 연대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아도 한미광이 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납성분이 위쪽으로 발현이 되면 어, 한미광은 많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현대 신작이라도 그런 한미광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거는 백자 태토에서 투명유약 위에서 한미광이 난다라는 것은 어, 그만큼 저기 어, 시간이 좀 되었다라고 우리는 어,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어, 이 기물은 밑에 관지 보셨지요? 어, 관지가 근데 성화, 대명성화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대명성화라고 되어 있는데 어, 대명성화년제. 자, 여기 보시면 자, 붉은 관지로 대명성화라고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은 자, 이런 관지를 봐보십시오. 자, 초점이 잘 안 맞는데 자, 어, 관지가 좀 특이합니다.
뭐 성화 때 뭐 이런 관지를 썼나? 뭐 관지는 여러 가지 있으니까 뭘 안 썼겠느냐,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어, 저는 어, 이제부터 이 기물에 대해서 어, 하나씩 하나씩 어, 비밀을 밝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기물은 어, 일본에서 구입을 했습니다. 구입한 지는 한 두 달, 어, 두 달에서 석 달 전쯤 된 것 같습니다. 어, 일본 야후 옥션에서 올라왔던 기물이고, 어, 값은 어, 그렇게 호락호락한 가격은 아니었습니다. 근데 이제 어, 제가 어, 입찰해서 제가 낙찰을 받았습니다. 어, 그리고 나서 이 물건을 직접 받았는데 정말 너무 좋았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이렇게 큰 돋보기를 가지고 자, 이렇게 해서 보시면 정말 다릅니다. 어, 이게 어느 정도의 세월감이 있냐면, 자, 입구 쪽 한번 보실렵니까? 자, 빙렬이 나 있는데 아주 자연스럽습니다. 그리고 금분이 칠해져 있는데 색이 많이 바랜 듯한 그런 느낌이 보이시지요. 그 다음에 분채, 분채도 아주 좋습니다. 그런데 분채 이쪽 표면을 봐보면, 자, 이렇게 살짝살짝 벗겨진 듯한 느낌이 보입니다. 그래서 돋보기를 가지고 확인을 합니다. 돋보기를 가지고 확인을 하고 어떻게 이 부분이 분채가 탈락을 했는지, 도자기 표면에서 분채가 탈락을 어떻게 했는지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살펴봤습니다. 그런데 어, 손으로 만졌을 때 그닥 거칠지 않습니다. 아주 세월감이 느껴지는 어떤 그러한 어, 분채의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분채가 어, 그냥 저급한 분채여서 떨어져 나간 게 아니라 세월의 흔적 속에서 분채가 탈락했다, 이탈했다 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루페를 가지고 이것을 다시 한번 정교히 봤습니다. 어, 매우 정교하게 잘 그려져 있고, 이것은 어, 이 분채, 분채도 늙었습니다. 분채 자체가 늙었습니다. 그리고 도자기도 굽고 오래되다 보면 도자기가 좀 짜글짜글해진다 그러죠. 수분이 다 빠져서. 그래서 약간의, 예, 이렇게 도자기 표면이 약간 좀 많이 골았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뼈만 남았다라는 어떤 그런 느낌을 좀 많이 받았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이 기물이 올라왔을 때 이제 뭐 사연이 뭐 그렇습니다. 뭐 스님이 내놓은 기물이었습니다. 스님이 내놓는 기물이었고, 물론 이제 그 사연을 다 믿지는 않습니다만은 거기에서 이제 어, 판매하는 사람의 말이 어, 스님이 이 물건을 어, 내놨는데 이제 절을 그만두면서 이제 내놓고 오래 전에 어, 그 스님이 어렸을 때부터 그 절에 있었던 그런 어, 기물이다. 오래전부터 봐왔던 거고, 이 스님은 이제 한 칠십칠 세 정도 돼서 이제 어, 사찰을 더 이상 운영할 수가 없어서 이제 기물을 정리한다라고 이제 어, 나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국 기물로 나와 있었죠. 그래서 아, 이거 어, 받아보고 어떤가 모르겠다 하고 싶었는데 정말 처음에는 나 심장이 막 두근두근 했습니다. 정말 도자기가 세월감이 정말 잘 느껴졌었거든요. 세월감이 아주 잘 느껴지는 어, 그런 어, 명품 도자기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도자기에 대해서 이제 어, 자세히 살펴보게 됩니다. 이게 일본에서 건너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이 관지나 이제 이 그림의 형태를 보고 이제 여러 쪽으로 이제 어, 수소문을 해봤습니다. 그런데 이제 어, 이쪽으로 좀 잘 아시는 분들이 하시는 말씀이 어, 좀 이상하다. 이거는 중국 쪽이 아닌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연대감은 분명히 있다. 하지만 중국은 아닌 것 같다. 바로 일본에서 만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제가 들여다보고 어, 다시 좀 봐봤습니다. 그런데 자, 처음에는 간과했던 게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 보이시죠? 용을 타고 앉아있는 신선입니다. 자, 어떻죠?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좀 어떻습니까? 자, 중국에서 용은 누구를 뜻하는 겁니까? 황제를 뜻하는 것이겠지요. 그런데 황제를 감히 신선 혹은 노인이 황제에 올라타 있다. 도상학적으로 그림 자체가 맞지 않습니다. 이거는 중국 기물이라고는 할 수가 없는 그런 도상이지요. 자, 다음에 이건 봉황을 선녀가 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봉황은 왕비가 되겠지요. 황후가 됩니다. 황후를 선녀가 타고 있다? 말이 안 되는 거였습니다. 도상학적으로 봤을 때. 어, 그래서 이 도상과 이 그림은 아주 잘 만들어졌지만 일본에서 만들어진 방이다라는 거죠. 그럼 관지는 어떻게 되냐? 자, 중국 성화관지에는 이런 관지가 없습니다. 중국 성화관지에는 이런 관지 자체가 없다라는 거죠.
어, 그러니까 십칠 세기, 십팔 세기 때 어, 중국 본토에서, 아니 일본 본토에서 어, 중국 기물을 아주 많이 본땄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알고 났더니 거의 대부분 일본에서 십칠, 팔 세기, 자, 이 기물은 십칠 세기에서 십팔 세기 정도 되는 기물이 맞습니다. 어, 그리고 어, 제가 봤을 때는 한 십팔 세기 정도는 나온 것 같습니다. 근데 어, 이 기물을 일본에서 만들었고, 일본에서 아마 중국 기물을 본떠서 만든 것 같습니다. 중국의 도자기가 아주 어, 값어치 있게 어, 평가를 받을 때 일본 본토에서 그것을 그대로 본떠서 만들었지만 관지나 도상 같은 경우는 어, 정확하게 어, 보고 그리지 않는 한은 어, 상상에 의해서 많이 그렸습니다. 그래서 어, 관지가 쓰여졌을 때는 바로 요렇게 어, 자기식으로, 일본식으로 글씨를 많이 써놓는 경우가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도상도 맞지를 않지요. 도상도. 어, 그러면 이 도자기가 그러면 가치가 없는 것이냐? 가치가 없는 그런 기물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으로부터 최소 제가 봤을 땐 한 이백오십 년에서 삼백 년은 어, 좋게 되어 보입니다. 어, 이백오십에서 삼백 년은 좋게 되어 보이는 이 도자기가 일본에서 만들었다고 해서 가치가 없는 것은 아니다라는 거지요. 어, 중국에서 중국 도자기를 일본에서 모방해서 만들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일본의 도자기 기술은 어느 정도 됐을까라는 것을 생각해 보면 일본의 도자기 기술은 초기에는 아주 미흡했습니다. 하지만 일본이 도자기를 굉장히 잘 만듭니다. 나중에 어, 일본은 도자기를 판매를 하기 시작하지요. 유럽으로. 그렇듯 일본 도자기의 수준도 중국과 버금가게 아주 뛰어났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기물을 한번 직접 보시면 어, 알 수 있습니다. 이 기물의 어떤 그런 빼곡함과 물론 색채적인 면에서 약간 어, 일본스러운 느낌이 많이 나지요. 어, 국가별로 어떤 그런 차이가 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만은 도자기의 무게, 그다음에 유약, 분채, 그림 솜씨 모든 것을 봤을 때 이거는 어, 이게 만약에 중국 기물이었다 그러면 굉장한 값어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일본에서 만들어진 중국의 어떤 그러한 관지를 지니고 있는 거기 때문에 크게 어, 주목은 받지 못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어, 일본 박물관에도 심지어 일본 박물관에 어, 일본에서 제작된 이런 중국식 도자기, 중국 관지가 찍혀있는 도자기들이 일본 박물관에 실제로 어, 존재하고 보존되고 있습니다. 왜? 일본 본토에서 만들었기 때문이지요.
일본에서 중국 관지를 써서 붙이고 일본에서 만든 도자기라고 해서 그 도자기가 가치 없는 것은 아니다라는 거지요. 그럼 대부분 이런 관지는 어 이렇게 성화년제 관지가 많이 찍혀 있고, 어, 그 다음에 그 이상한 문양을 넣는 어떤 그런 관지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뭐 성화년중, 성화년제 뭐 이, 이런 식으로 어, 굉장히 좀, 어, 성화를 쓰는데 성화 대신 뭐, 뭐 대명성화 뭐, 뭐, 뭐 이런 식으로 또 쓰고 명성화 뭐 이런 식으로 쓰고, 아무튼 어, 다양한 어떤 그러한 관지를 썼던 걸로 어, 확인이 됐고, 만력과 성화의 어떤 그러한 어, 관지를 많이 썼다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어, 이걸로 끝나면 좀 약간 좀 서운한 감이 좀 있지요. 그래서 몇 가지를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거 성화 보여드렸지 않습니까? 성화 보여드리고 나서 어, 성화에 대해서 제가 공부를 좀 했는데, 자, 요런 것들 있습니다. 이런 것들. 자, 여러분들 이런 거 전부 다 그 박태 아시죠? 천자관지 들어가 있고, 이거 불 비치면 다 비춰지는, 자, 박태입니다. 박태. 자, 이것도, 자, 박태 다 성화입니다. 아주 예쁘고 아주 괜찮습니다. 이거 다, 다 빛이 다 비춰지는 겁니다. 자, 박태잔들입니다. 자, 요거, 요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박태. 어, 뭐 이런 식으로 생긴 것 아시죠? 여러분들 성화, 성화 투체 그러면 뭐 게양대 있지 않습니까? 뭐 사백삼십억인가 하는 뭐 중국 그 뭐 박물관 하시고 뭐 택시 회-, 택시 운전하시고 택시 회사 하다가 뭐 그 중국 갑부 반열에 오른 뭐 그 사람이 요거 샀지 않습니까? 뭐 이것도 역시 그런, 어, 투체 성화 잔, 이거 박태로 다 되어 있습니다. 자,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자, 이것도 그렇습니다. 대명성화라고 되어 있죠. 자, 밑에 그림 한번 보실까요? 자, 어, 더 있었는데, 어, 잠시만요.
네, 요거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자, 요렇게 생겼습니다. 어, 이거는 뭐 성화년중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성화년중. 그리고 가운데 뭐 귀자처럼 뭐 이렇게 생겼습니다. 뭐 환자를 썼나 귀자를 썼나, 이게 약간 좀 글씨를 보기에는 좀 어렵습니다. 요거는 또 어, 지자 비슷하게 안에 써 있습니다. 근데 성화년중이라고 이렇게 써졌습니까? 성화년중. 자, 이런 식으로 써져 있습니다. 자, 산. 자, 이렇게 그릇 보여드렸는데, 자, 어, 뭐 이런 거는 제가 봤을 때는, 어, 글쎄요, 뭐 진품이라고는 말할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어, 박태로 만들기는 아주 잘 만들었는데, 이게, 이게 진짜면 글쎄요, 뭐 아무튼 요런 거는 제가 봤을 때는 요즘도 충분히 그냥 그 저기 어디 가나 그냥 살 수 있는 뭐 그런 것이지 않을까. 뭐 물론 뭐 그림이나 뭐 이런 퀄리티는 굉장히 좋습니다. 굉장히 좋은데 뭐 이런 거 뭐 많이 팔지 않습니까? 뭐, 뭐 보통 개당 이만 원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주로 많이 파는데, 어 제가 봤을 때는 이 손으로 만져지는 느낌 뭐 이런 거 봤을 때는 자, 이게 완벽합니다. 그죠? 이건 도자기가 좀 두껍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게 전부 다 빛을 비추면 다 비춰진다라는 겁니다. 바깥으로 빛이 투과가 되는 그런 겁니다. 손으로 만졌을 때 느낌이 어떤지 아십니까? 여러분들 요즘 코렐 그릇 많이 쓰시죠? 코렐 그릇. 코렐 그릇 같습니다. 아주 부드럽습니다. 정말 이렇게 부드러울 수 있나 싶을 만큼 너무너무 부드럽고 매끄럽고 아주 얇지만 가볍지 않습니다. 자, 자, 이런 소리가 나죠. 이것도 역시 자, 아주 고온에서 잘 구워졌습니다. 어, 그렇게 얇지 않은 박태지만 빛은 투과한다. 느낌은 오구질감처럼 매우 좋다. 그런데 자, 이 기물이, 이 기물이 의심스럽다라는 겁니다. 이 기물 역시 약간 일본풍의 그릇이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어, 중국식의 어떤 그런 그림, 중국식의 어떤 그릇의 모양이 아닌 일본풍의 그림과 일본풍의 색, 그 다음에 어, 성화라고 써져 있는 관지의 어떤 그런 모습, 이런 거 봤을 때 이건 역시 일본에서 만들어진 어, 반품 아니냐. 연대는 좋습니다. 연대는 좋고 질감도 좋습니다. 매우 잘 만들어진 거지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이걸 가지고 일본으로 가야겠구나. 어, 중국 기물을 사려고 막 했는데 좋은 일본 기물을 막 사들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 이를 어쩜 좋습니까? 뭐 일본으로 가야 됩니까? 아무튼 여러분들, 어, 관지가 다 중국 관지 쓰여 있다고 다 중국 도자기 아닙니다. 일본에서 건너온 중국 기물이라고 다 중국가 아닙니다. 일본에서 건너온 중국 기물은 일본이 일본 것일 수 있습니다. 어, 물론 이제 뭐 제가 말씀드리는 게 어, 확답해서 확정지어서 말씀드리기는 좀 어렵습니다만, 어, 제가 보고 또 다른 분들 조언 구해본 결과 그렇다라는 겁니다. 어, 여러분들도 어, 물건을 구입을 하고 이렇게 소장을 하고 하실 때는 늘 아마 사고 나면 늘 후회하고 늘 반성이 될 겁니다. 이제는 안 사야지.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또 구입을 하고 또 사게 됩니다. 어, 많이 절제하시고 꼭 필요하고 좋다 하는 것은 어, 좀 신중에 신중을 기하셔서 어, 구매를 하셨으면 합니다. 이걸로 뭐 떼돈, 큰돈, 목돈 벌려고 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가벼운 취미생활로 즐겁게 이 생활하면 어, 좋지 않겠습니까? 욕심은 화를 부립니다. 그래서 늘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욕심껏 많이 사지 말자. 집에 나중에 발 디딜 공간 없어진다라는 겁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최박사였습니다.